안녕하세요. 미국 목사 케빈입니다. 이 채널에서는 미국 교회 시스템과 문화, 그리고 제가 미국 교회를 섬기면서 배우는 것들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혹시 제 채널에 처음이시고 오늘 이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유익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셔서 더욱더 깊은 교제 나눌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현재 새들백 교회를 섬기고 있습니다. 새들백 교회는 목적이 이끄는 삶이라는 책을 저술하신 릭 워렌 목사님께서 1980년도에 개척하셔서 42년째 지역 사회를 돕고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데 온 힘을 쏟고 있는 교회입니다. 당연히 책이 잘 알려져 저희 교회를 알고 있는 분들이 많이 계시지만 사실 이보다 새들백 교회가 다른 교회들에게 미치고 있는 영향을 이곳에서 사역하면서 더욱더 깊게 알게 된 것 같습니다. 어떠한 목사님은 새들백 교회의 영향에 대해서 이렇게 비유하신 적이 있습니다. 새들백은 IBM과 같은 교회다. 물론 애플과 같은 최신적인 아이디어와 새로운 바람을 불러오는 교회는 이제 아니지만 IBM이 모든 컴퓨터의 바탕이 되는 것 같이 새들백 교회의 영향은 미국 모든 교회의 바탕이 되고 있다. 이러한 곳에서 사역을 하다 보니 이곳은 저희 교회이고 또 영적 가족이지만 또 사역자로서는 연구 대상이기도 합니다. 제가 늘 연구하는 것 중에 하나를 이 영상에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43년째 되는 이 교회는 어떻게 계속 성장하고 있는가? 저희 교회는 43년이 지난 지금도 성장하고 있습니다. 자연스럽게 그럼 다음으로 물어보게 되는 질문은 다른 교회에서 기존 신자들이 오는 것이 아닌가요? 그렇게 성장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닌가요? 아니면 그리스도를 몰랐던 사람들이 그리스도를 알게 되는 영혼 구원을 통한 진정한 성장인가요? 오늘 영상이 이 질문에 답이 되는 내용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답부터 말씀드리자면 후자입니다. 그리고 그걸 어떻게 하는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이 조금 길더라도 제가 이 채널에서 해온 수많은 영상 중에 가장 중요한 내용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꼭 끝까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2배속을 하셔서라도 꼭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새들백 교회가 43년이 지난 후에도 계속 성장하는 이유는 바로 저희는 새신자가 우리 교회에 올 것을 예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We expect newcomers to visit our church. 이게 무슨 당연한 말일까요? 새신자가 올 것을 예상하고 있다. 제가 보통 영어로 생각하고 한국어로 번역해서 말하기 때문에 이 expect라는 단어를 예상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염두하고 있다, 기대하고 있다, 준비하고 있다라는 말을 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새들백 교회는 새신자가 우리 교회를 방문할 것을 예상하고 있고 염두하고 있고 기대하고 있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너무나도 당연한 말이지만 조금 더 들여다보면 성장하는 교회는 이게 너무나도 잘 나타나고 있고 그렇지 않은 교회는 이 당연한 것이 너무나도 나타나지 않고 있다는 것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새로운 영혼들 혹은 방문자들, 비신자들, 새신자들을 예상하고 있다라는 게 나타나는 예를 저희 예배에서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예배 진행을 맡은 담당자들의 언어를 잘 주의해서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예배를 인도하면서 새신자들을 염두한 말을 반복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키워드가 있는데요. 바로 If it's your first time here today. 한국말로는 오늘 저희 교회에 처음 오셨다면 이라는 말입니다. 이 말을 예배의 중요한 순서 순서마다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예에서 네 군데에서 나타나는데요. 첫 오프닝, 광고 시간, 설교 시간, 그리고 헌금 시간입니다. 여러분, 첫 번째 예가 되는 예배의 오프닝 영상을 함께 보시고 오겠습니다.
Hey, Saddleback Church, welcome, welcome to the service today. My name is Kevin. This is Bradley. We're part of the online community team. And if it's your first time, we're extra glad that you're joining us this weekend. We're so grateful that you're choosing to spend some time with us.
Absolutely.
We hope that this will be a time full of encouragement, hope, and insight for you. And we also want to be mindful of those who have invited you, maybe friends, family, coworkers, or neighbors. One thing that we can say on their behalf is they've invited you because they love you, they care for you deeply, and they want to share something that is precious to them. So thank you, church family, for inviting your friends out. We have special guests.
영상으로 저희 예배를 처음 드리게 되는 혹은 저희 교회를 방문하는 자들에게 온라인 사회자가 하는 말인데요. 제가 한 말을 자막을 통해 잘 보시면 좀 전에 말씀드린 키워드가 있습니다. 만약에 저희 교회에 처음 오셨다면 정말 잘 오셨습니다. 오늘 예배를 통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새로운 소망과 깨달음과 용기가 생기는 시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저희가 늘 이렇게 새신자를 환영하는 멘트를 하는 것은 크게 두 가지 이유와 영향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저희 기존 신자들에게 주는 메시지입니다. 여러분들이 친구를, 가족을, 함께 일하는 동료와 또 혹은 동네 이웃을 데리고 오더라도 부끄럽지 않은 혹은 그 초대된 분들이 마음이 언짢아 있지 않도록 준비 잘 할 테니 언제든지 초대해 데리고 오세요 라는 메시지입니다. 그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 교회 교인이 늘 새신자를 초대할 수 있는 교회가 되자라는 메시지를 성도들에게 은연중에 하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당연히 환영을 듣고 계실 처음으로 저희 교회를 방문하신 그 당사자들에게 우리가 정말 당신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당신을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당신을 있어서는 안 될 곳에 온 게 아니고 오히려 여러분들이 꼭 있으셔야 할 곳에 오신 것입니다. 라는 확신을, 그 확신을 줌으로 인해 알게 모르게 갖고 있을 수 있는 그들의 긴장을 풀어주게 됩니다. 이러한 환영이 처음에 없으면 새신자들이 긴장한 상태로 1시간 10분, 20분 동안 불편하게 있다가 갈 수 있기에 마음이 닫혀지기 쉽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마음을 열어주는 멘트라고 생각하며 저희는 새신자들을 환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본 예배 사회자가 나와서 광고하는 시간인데요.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Right. Welcome to Summer at Saddleback, everyone. Whether this is your first time or you've been here forever, you are amongst friends here. So do me a favor, before you take a seat, turn around and wave or high five, fist bump, whatever to a new friend around you. Tell them you're glad they're here. All right, well, go ahead and have a seat. And again, welcome to Saddleback. We are so glad that you're here. If you've been here forever, welcome back. If this is your first time, a special welcome to you. We are delighted to have you. And I got to tell you, your timing is impeccable.
여러분, 키워드 들으셨나요? 사회자가 나와 다시 한번 말합니다. Whether it's your first time here at Saddleback, 오늘 새들백 교회에 처음 오셨다면 한 번도 아니고 두 번 반복해서 그들을 인정했습니다. 다시 한번 그들에게 말하는 것입니다. 잘 오셨습니다. 있으면 안 될 곳에 오신 것이 아니고요. 꼭 오셔야 할 곳에 오신 것이니 긴장하지 마시고 오늘 예배 열린 마음으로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라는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끝이 아닙니다. 설교에서도 동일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If you're not a Christian, or you're not a Jesus follower, somebody's just making you watch this, or they're going to buy you dinner or whatever, but you're not really a Jesus follower, you're trying to figure it out. I just want to say something to you. One of the reasons that you resist us isn't that you don't believe what we believe. One of the reasons we're so easy to resist as Christians is you're not convinced we really believe what we believe. And one of the main reasons that it's hard for you to believe that we even believe what we say we believe is not what we say we believe and not our sermons and our songs, but our reactions. You have seen us react, and oftentimes we react to circumstances, and we react to hurt, and we react to rejection, and we react to not getting our way just like everybody else.
당일날 설교를 전하신 목사님께서 카메라를 보시며 이야기합니다. 당신이 만약에 그리스도인이 아니라면, 이 말은 설교자가 나는 기존 신자들에게만 이 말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설교를 준비할 때 새신자, 당신이 이곳에 있을 것을 예상하고 기대하면서 준비했습니다. 라는 것을 다시 한번 은연중에 나타내고 있는 것이죠. 이날 설교를 전하신 분은 초청 강사였습니다. 앤디 스탠리라는 목사님이신데요. 동부 애틀란타에 있는 North Point Community Church를 개척하시고 섬기고 계신 목사님이십니다. 제가 한 예배에서 이 동일한 키워드와 패턴이 반복해서 나타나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기 위해 초청 강사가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이 내용을 집어넣은 이유는 앤디 스탠리 목사님이 섬기고 계신 North Point Community Church 이 교회도 예배에서 동일한 키워드와 패턴이 반복해서 나오기 때문입니다.
새신자들이 우리 교회에 올 것이다. 또 이곳 가운데 우리가 모르지만 새신자가 왔을 것이다 라는 것을 염두에 두고 설교를 하시는 분이시기에 오늘 이 영상에서 소개해 드릴 수 있었습니다. 이 교회도 거의 30년이 된 교회인데 불구하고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습니다. 곧 이게 저희가 의도와 목적을 가지고 일부러 반복해서 하는 말이라는 것을 모르면 너무나도 쉽게 그리고 너무나도 당연하게 넘어갈 수 있는 말이어서 다른 사역자분들이 저희 교회를 방문하셔서 오셔서도 인지하지 못하고 그냥 지나가시는 경우가 많은데, 저희는 이것을 저희의 생명줄이라고 생각할 정도로 큰 중요함을 느끼며 전달하고 있는 내용들입니다. 여러분들이 나중에 저희 교회를 방문하시면 이 반복적인 말을 계속해서 들으실 수 있으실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설교가 끝나고 헌금하는 시간입니다. 헌금의 의미를 정확하게 알고 있는 성도들에게는 헌금만큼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의 마음을 실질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 게 없겠지만, 그 의미를 모르는 새신자에게 있어서는 헌금 시간만큼 어색하고 또 기분 언짢은 시간 또한 없을 것입니다. 실제로 많은 설문조사들을 보면 비신자들이 교회를 다니지 않는 이유 중 하나로 헌금에 대한 그들의 불편함을 뽑고 있습니다. 영상 함께 보시겠습니다.
And if you're new, feel no obligation to participate in this. This is one of those reactions that Andy was talking about that expresses our confidence in God. It's an opportunity for us to give back some of what He's blessed us with. It's something He wants for us, not something that He wants from us. And so that's what's going to take place here as we do one more song. I hope you'll have a great week, and we'll look forward to seeing you back next week to celebrate the holidays. All right, everybody? Take care.
사회자는 헌금 시간을 인도하며 헌금의 의미를 정확히 설명합니다. 헌금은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것에 대해 감사함을 표현하는 우리의 예배이고, 우리 교회에 혹시 처음 오셨다면 전혀 부담 갖지 마시고 그 헌금 바구니가 편히 지나가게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거의 모든 예배에 저희는 헌금 시간을 이렇게 갖고 있습니다. 또 저희가 자주 하는 멘트 중에 하나가 If it's your first time here today, please do not feel obligated to give. For this is an act of worship we give unto God for all that He had blessed us. This is for people who call Saddleback home, so please have the basket pass by. 한 예배에서 몇 군데만 편집해서 보여드렸지만 평균적으로 이렇게 새신자를 염두한 언급은 적어도 4번에서 6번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한국어가 부족해서 이것의 중요성을 잘 말씀드렸는지 모르겠지만 알고 보지 않으면 너무 당연하게 지나가서 이게 성장하는 교회의 비밀이라고 할 수 있는 내용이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에게 꼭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의 교회는 모든 사역자와 등록 교인들과 섬김이들이 이러한 DNA를 품고 있습니까?
많은 교회들이 전도의 중요성에 대해서 성도들에게 많이 이야기합니다. 교인들에게 전도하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교회에서 일어나는 과정을 살펴보면 새신자들을 생각하고 있는 것들을 찾기가 힘듭니다. 새신자들은 어디에 주차해야 하는지 잘 알고 있습니까? 새신자들은 예배당이 어딘지 잘 알고 있나요? 새신자가 아이들과 함께 온다면 아이들은 어디로 가야 하죠? 큰맘 먹고 예배에 참석했는데 그저 기존 신자들이 모인 곳에 투명 인간처럼 있다가 가야 하나요? 새신자들은 그들이 새신자라는 것을 어떻게 교회에게 표현할 수 있습니까? 이것에 대한 영상도 2편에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설교에서 새신자가 이곳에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을 염두에 두고 준비하시나요? 아니면 그냥 항상 모이는 기존 신자들이 듣는 말씀 선포가 이루어지고 있지는 않습니까? 헌금은 또 어떻게 진행되고 있나요? 여러분, 성도들에게 전도하라고 하고 교회는 그들이 초대해오는 새신자들을 맞을 준비가 되어 있지 않는다면 성도들은 더 이상 사람들을, 친구들을, 동료들을 데리고 오지 않습니다. 저희는 물론 왜 교회에 친구들을 데리고 오지 않는지, 동료들을 데리고 오지 않는지 모르죠. 그분들이 말해주시지 않으시니까. 몇 번 초대했다가 몇 번 데리고 왔다가 우리 교인들이 우리 교회는 새신자들을 위한 교회가 아니야 라는 것을 본능적으로 인지하고 느끼게 되면 그냥 아무 말 하지 않고 더 이상 데리고 오지 않을 것입니다. 자, 오늘 나눈 바로 이 내용이 새들백뿐만 아니라 성장하는 교회들의 시스템과 문화 가운데 깊숙이 박혀있는 DNA와 같습니다. 새신자들이 오늘 이 자리에 있을 수 있다. 여러분들의 교회는 이것을 예상하고 염두하고 기대하고 준비하고 계신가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Thanks for watching. See you in the next video and God bless.